빌딩 부자 가는 길 빌딩로드 오동협입니다. 최근에 앞으로 빌딩 시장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라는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이렇게 질문하신 분들은 이제 금리가 많이 올랐으니까 내가 매입을 해야 됩니까? 아니면 더 기다렸다가 사야 됩니까? 라는 질문을 하시는 거랑 같은 내용인 것 같은데요. 금리가 지금 한 3점 후반대 정도 돼요. 지금 5월 말에 잔금을 치르는 매수자분이 계시는데 그분한테 이제 뭐 대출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라고 물어보니 신한은행에서 대출 받기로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매매 금액 대비해서 80% 정도로 대출 받으시는데 3.7%로 지금 신한은행하고 얘기를 마무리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지금 매입하시는 분들은 3.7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은 3점 후반대까지 대출금리가 올라왔으니까 이거 월세 받아서 이자 못 내는 거 아닙니까? 라고 생각하실 것 같고, 현실도 그렇습니다. 어쨌든 금리가 2% 중반에서 3점 후반대까지 올라왔으니까 분명히 보유하고 있는 임대인분들이 많이 이제 힘든 시기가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그분들은 매물을 내놓으셔야 되거든요. 근데 실상은 지금 매물이 안 나오고 있어요. 아직까지도 매물이 귀해서 저희가 중개하면서도 힘든 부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매수자분들도 금리가 올라갔으니까 이제는 안 사셔야 되는데 여전히 매수자들은 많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다른 재테크에 비해서 빌딩이 그래도 그나마 낫다는 거죠. 주식은 지금 계속 빠지고 있고 코인도 빠지고 있고 현금 쥐고 있으면 바보 되는 것 같고, 그러면 난 이 돈을 어디다 투자해야 되지? 라고 생각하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은 것 같고, 지금 취임식이 끝난 윤석열 대통령이 일단은 시행하고 있는 부동산 정책들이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를 1년간 한시적으로 배제하겠다. 그러면 1년 안에 파십시오 라는 얘기를 하셔가지고 지금 매물이 좀 나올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은 아파트를 파신 그분들이 아파트 매매 대금을 받아서 그 돈을 어디다 투자를 할까요? 뭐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플레이션 때문에 예금은 아닌 것 같고, 주식은 계속 빠지고 있으니까 바닥이라고 생각하셔가지고 매입을 하신 분도 전 재산을 다 넣진 않잖아요. 일부분만 매입을 하실 거고 나머지 남는 돈을 어디다 써야 되냐는 거죠. 이 돈이 갈 데가 없는 게 현재 상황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나마 떨어지지 않고 안전하다고 보는 게 부동산이고, 부동산 중에서 아파트는 이제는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수익용 상가나 빌딩으로 오는데, 상가는 그래도 그나마 규모가 작거나 뭐 이런 어떤 가볍게 들어가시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고, 꼬마빌딩 같은 경우는 뭐 여전히 좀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으로 많이 이제 매수 상담하러 오시더라고요.
근데 그분들이 다 공통점이 뭐냐면은 아파트 전세금을 올려받아요. 아니면 아파트를 팔아요. 뭐 이렇게 해서 그 돈으로 살 거예요. 라고 하는 이제 초보 빌딩 투자자분들이다 보니까 제가 했던 얘기를 또 하고 또 하고 하면서 뭐 녹음기처럼 계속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같은 얘기들을. 자, 이 시점에서 이제 떨어질까를 봐야 되는 건데, 제가 17년간 빌딩 중개를 하면서 빌딩 투자에 대해서 저 나름대로 생각했던 원칙들이 있잖아요. 아파트는 정책의 영향을 제일 많이 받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빌딩은 어디에서 영향을 제일 많이 받냐? 금리거든요. 금리가 올라가면 가격은 떨어져야 되는 거고요. 금리가 내려가면 가격은 올라가야 되는 거죠. 최근에 2년 동안 빌딩 가격이 가파르게 올라간 이유가 그 예라고 보시면 되고, 그럼 반대, 금리가 올라간 현 시점에서는 반대로 가격이 떨어져야 되거든요. 근데 이 떨어지기를 매수자들이 안 기다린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이 돈을 딴 데 쓸 데가 없어요. 그러니까 제가 17년간 원칙이다 생각했던 금리의 영향을 받는다라는 생각을 바꿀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 대출금리가 3.7%인데 이게 매매금액 대비해서 80% 대출 받았을 때 대출금리가 3.7%면은 전체 이 건물의 임대 수익률은 3% 나와줘야지 월세 받아서 이자 내고 그냥 또이또이 제로 포인트가 되거든요. 그러면은 내가 매입할 때 3% 이상 되는 걸 찾거나 또는 3% 미만인 걸 사가지고 바로 이제 개선을 해가지고 수익률을 올려놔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걸 보유하다가 팔려고 할 때 내 걸 사줄 사람은 금리가 더 올라갔다 치면은 지금은 3.7이지만 뭐 4% 이상 간다. 그 사람이 매입할 때 시점은 임대 수익률이 뭐 3에서 3.3%, 3.4%가 돼야지 월세 받아 이자 내고 제로가 되겠죠. 그러면은 내 걸 사줄 만한 사람의 기대하고 있는 임대 수익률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고, 그러면은 임대 수익률로 판매하실 분들은 약간 고전할 수 있다. 또는 내가 기대했던 큰 돈보다는 조금 적은 돈을 벌면서 팔고 나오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이제 조금 욕심을 줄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마이너스가 안 되죠. 다른 재테크는 마이너스인데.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빌딩이 낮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매수문의나 상담을 많이 오시는 것 같고요. 제 생각도 그렇습니다. 금리가 올라가면 분명히 빠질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매수자들이 가지고 있는 돈이 갈 데가 없기 때문에 그걸 받치고 있는 거죠. 빠지는 거 받치고 있으니까. 매수자 입장에서는 안 판다 그랬는데 계속 전화가 와요, 중개인들이. 그러면 뭐 가격을 낮춰서 팔 생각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매도자는 버티고 매수자는 장고하고 <laughs> 고민이 많은 시기인 것 같아요. 예. 자, 그러면 수익용으로 매입하고 파시는 분이 아니라 자가 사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저도 강남에 있는 논현동에 사무실이 있지만 제가 있는 사무실의 임대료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 걸 제가 눈으로 보잖아요. 또 주변에 이 공실들이 없어지고 있는 걸 제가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임대료가 계속 올라간다는 건데, 부동산은 인플레이션 때문에 물가가 올라가면 같이 올라가는 실물 자산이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월세 내는 것보단 이자 내기 낫다. 그래서 이자율이 금리가 올라간다 하더라도 자가 사용하시는 분들은 좋은 위치에 건물을 사셔서 자가 사용하시는 게 낫지 않겠냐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도 제가 한편으로는 뭐 걱정되는 게 뭐냐면은, 하도 변동성이 좀 큰 상황에 저희가 처해 있잖아요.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약간 불확실하니까 투자는 본인이 선택하고 본인이 책임지는 겁니다. 제가 대신 책임져 드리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제 생각을 많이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 생각을 그냥 TMI처럼 쭉 그냥 떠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사시는 시장이 맞는 것 같고요. 뭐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위치를 잘 보세요. 부동산은 첫 번째도 입지, 두 번째도 입지, 세 번째도 입지입니다. 싸다고 해서 저 외곽에 있는 거 들썩 잡지 마시고요. 좋은 위치에 뭐 제값을 주더라도 나중에 제값이나 아니면 더 받고 팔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건물을 사시는 게 맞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잘 판단하시고 매입을 검토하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참 부자 되기 힘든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다 부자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도 부자가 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고 있으니까 제가 부자 되는 모습도 옆에서 계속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